이십 대, 삼십 대는 상대적으로 타 연령층에 비해 가지고 자금력도 분명히 부족한데, 소위 뭐 정부에서 얘기하는 무주택 실수요자들을 위한 방안에서도 일단 소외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
음, 음,
그 자금 안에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좀 빨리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이제 최고의 효율을 가질 수 있는 투자를 이제 해야 된다.
음.
일, 이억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어, 그런 구역들이 있는데, 예를 들자면은 이런 구역을 찾거나 매물을 찾는 거는 속도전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인터넷에 앉아가지고 어, 찾으면은 분명히 늦습니다.
아, 아, 그래요? 어떻게,
그렇게 지금 뭐 마지막으로 조금 빠르게 한번 움직여 보시면은 좀 마지막 그런 기회를 좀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음, 음. 네, 안녕하세요. 부릿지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십 대와 삼십 대 이 청년층을 위한 주거 내집 마련 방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 칠일공 대책 때 이 청년층을 위한 주거 지원 방안이 일부 포함이 됐는데요. 이게 어떤 내용들이고 또 이를 활용해서 이십, 삼십 대가 어떤 내집 마련 방안을 세워볼 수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 옆에 황주현 오비스트 팀장님 나와 계시는데요.
네, 반갑습니다. 오비스트 황주현 팀장입니다.
먼저 칠월 십일 날 발표된 대책에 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
네, 네네.
눈여겨볼 만한 게 있을까요?
어, 뭐 삼 기 신도시 외에 공공택지를 확대를 해서 뭐 사전 청약 물량을 뭐 삼만 호까지 이제 늘리겠다라고 이런 부분인데, 사실 이런 부분도 어차피 청약으로 들어가면 가점제이기 때문에 뭐 해당 지역에 거주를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특별 공급을 누려볼 수 있는 뭐 그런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 외에는 뭐 사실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는 크게 뭐 다를 바 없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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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 아, 아, 그쵸.
네.
사전 청약을 받으려고 해도 해당 지역에 거주해야 당첨 확률이 높은 거니까.
네. 그렇죠. 네. 네, 네, 네. 그리고 뭐 사실 삼 기 신도시가 어, 뭐 내일 당장 스타트를 한다고 해도 뭐 아무리 빨라도 사실 오 년입니다.
네, 그 사, 네. 네.
그러면은 뭐 어쨌든 당첨이 돼도 내가 뭐 그 안에까지 어쨌든 무주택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 또 분명히 여러 조건들이 있을 거거든요.
어, 어,
근데 뭐 지금 뭐, 뭐 지금 한 달 한 달 다르게 지금 정책도 바뀌고 상황이 바뀌는데 뭐 또 이것만 믿고 또 청약을 당첨되더라도 기다리기도 참 애매한 상황이거든요.
음, 네. 어,
그래서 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. 뭐 공급 시그널을 뭐 준다라는 표현을 썼는데, 뭐 사실 이십 대, 삼십 대에게는 공급 시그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인 뭐 공급이 좀 필요하다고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.
음, 음, 음.
네. 좀 안정감을 주겠다라는 건데, 마음의 안정감은 어쨌든 어, 실질적, 어, 실질적으로 뭐 등기부에 에, 내 이름이 들어가야 어, 마음의 안정감이 있고, 아, 예, 그전에는 어, 제가 아, 대부분 그렇더라고요.
아, 내 집이 있어야지. <laughs> 네, 내 집이 있어야지, 맞아. 네.
대부분은 어, 그렇지 않으면 사실 뭐 완벽한 안정감이라는 것은 어, 좀 느끼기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.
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전략을 그래도 없는 돈이지만 좀 세워보자는 게 취지인데 고객분들은 실제로 이 칠일공 이후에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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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십, 삼십 대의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네.
크게 뭐 사실 뭐 바뀌는 <laughs> 부분은 없고 뭐 정책이 나올 때마다 뭐 기대는 하지만 어 매번 이제 이십, 삼십 대들을 위한 돌파구는 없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답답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뭐 말씀을 드리는 거는 분명히 뭐 지금 당장 내 집 마련이 어려운 현실이기 때문에 어 뭐 지금 뭐 그런 현실을 받아들이고 향후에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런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어 지금 그런 자금을 만들기 위한 투자를 해 나가자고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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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우리 저희가 원하는 집으로 가기 위한 단계적인 부분으로, 예, 예,
네. 그렇죠. 뭐 나쁘게 볼 게 아니라 사실 뭐 이십, 삼십 대 분들한테는 이게 생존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뭐 요즘에는 그냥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.
예, 예. 최대 영끌해도 이억 정도밖에 없다.
네네네.
어떻게 해야 될까? 집값은 평균 구억이고 막 이런데.
어, 뭐 지금 가장 답답해하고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이제 당장 이제 결혼을 앞두신 분들입니다.
네. 음. 네, 집이 필요하죠. 네.
네, 근데 이 뭐 직장인들이 직장 다니면서 돈 일억, 이억 모으기가 뭐 얼마나 어렵습니까?
쉽지 않아요. 정말 어렵죠.
진짜. 그래도 우리가 뭐 현금 한 이억이면은 대출을 영끌하면은 뭐 들어갈 수 있는 뭐 실거주 아파트를 할 수 있는, 예, 매매로 할 수 있는 아파트가 있긴 합니다만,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 집들이 내가 뭐 가격 상승이라도 눈에 팍팍 보여가지고 아, 이런 건 내가 감수하고 들어가서 사, 살아도 되겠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, 사실 뭐 그 정도 금액대 아파트들이 지금 보면은 뭐 그렇게 뭐 재건축 호재, 예, 재건축 호재가 있거나 그래서 뭐 가격 상승이 또 눈에 보이는 아파트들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굉장히 답답해 하십니다.
음. 매매로. 음. 많지도 않죠. 예. 음. 음.
뭐 근데 그런 상황에서 뭐 저도 아 그래도 무조건 저런 데 들어가셔야 된다라고만 이렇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그냥 차라리 어 지금은 좀 거주에 대한 비용을 좀 전세든 월세든 상황에 맞춰서 좀 최소화시키고 어 나머지 돈을 최대한 모아서 향후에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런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, 이제 자금을 만드는 그런 투자를 하자고 이렇게 뭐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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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내 자금이 가장 중요하고, 그 자금 안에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좀 빨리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가장 좋은 이제 최고의 효율을 가질 수 있는 투자를 이제 해야 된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한 일억 오천에서 한 이억 원 정도면은 어 일반적으로 뭐 분양권이나 이 아파트 갭 투자를 가장 많이 합니다.
음. 음. 네. 음.
근데 이제 분양권은 좀 문이 닫힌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
음.
왜냐하면 뭐 지금 서울에서는 이미 뭐 소유권 이전 등기시까지 전매 제한이지만 이제 앞으로는 어 저희 수도권과 지방광역시도 어 소유권 이전 등기시까지 전매가 제한이 됩니다.
뭐 이런. 네. 음. 음. 광역시까지도, 예. 그러니까 집에 입주하기 전까지는 팔지 못한다.
네.
쉽게 말하면 뭐 이런 거죠.
그렇죠. 이제 분양권이 당첨이 되는 순간 팔지를 못한다라는 얘기를 보시면 됩니다.
예. 음. 못한다는 거죠. 예.
근데 사실 이 분양권이 뭐 투자를 떠나가지고 이게 이제 진짜 내 집이 필요한 분들, 그러니까 청약에서 떨어지신 뭐 진짜, 진짜 내가 필요한 집이 필요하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나마 최소의 비용으로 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좀 큰 길이었는데 어, 이것조차도 이제 막히다 보니까 진짜 어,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길이 이제 점점 더 어, 좁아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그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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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
그래서 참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어, 그래도 뭐 아직까지 이제 수도권이나 지방 광역시에 어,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제 전매가 가능한 뭐 매물들이 있으니까 어, 그 지역에 뭐 실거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뭐 내 집 마련을 위한 시드머니를 위한 그런 투자를 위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뭐 마지막으로 조금 빠르게 한번 움직여 보시면은 좀 마지막 그런 기회를 좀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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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마지막이란 게 이제 분양권 전매가 되는 칠월.
그렇죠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, 가능한 것들, 아직까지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는 것들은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, 그런 매물들을 좀 찾아보시면은 어, 그래도 내 집 마련하는데 조금은 더 수월하실 거라고 봅니다.
네. 음. 그러니까
비규제 지역 광역시들 가보시면 어, 일반 뭐 아파트 갭 투자든 또는 뭐 재개발 재건축 초기든 어, 수도권보다 투자금 회수도 빠르고 또 규제에서도 자유롭고 또 수익률도 좋은 투자처들이 아직까지 많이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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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차라리 뭐 갭 투자를 생각한다라고 하시면 그런 어, 지방 광역시 쪽으로 가셔가지고 어, 그 지역 안에서 또 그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이나 또 선호하시는 매물 위주로 선택을 좀 하시면 그래도 조금 빠른 효율을 가져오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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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그러니까 좀 정리를 해보면 뭐 좀 소액이나마 분양권이나 투자 가능한 곳을 하고 나머지는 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뭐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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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렇죠. 뭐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, 받으셔가지고 할 수도 있고, 안 그러면 뭐 요즘에는 또 월세로 가시는 분도 많습니다. 왜냐하면 또 전세를 받아 놓다 보면은 아무래도 또 규제, 전세 대출을 받고 뭔가를 또 하기에는 또 규제들이 또 여러 가지, 예.
아, 음, 어, 전세 자금이 또 회수될 수도 있고 뭐 이러니까.
그렇죠. 뭐 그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뭐 아예 좀 소득이 되시는 분들은 좀 직장을 다니시니까 이제 월세로 차라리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나머지 돈들은 뭐 세금이라든지 뭐 실거주라든지 이런 부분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이제 투자를 이렇게 진행하고 계시죠.
음, 음, 음.
네. 네.
실제로 그렇게 지금도 하시는 분들 많으신가요?
그렇죠. 실제로도 지금 하고 계십니다.
네. 어.
그래서 뭐 이런 방법들이 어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시대 속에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이라 또 생각을 하시면 또 대부분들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이런 뭐 부동산에 처음 관심 가지시거나 좀 불인이 분들은 어 조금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해보시면은 어 충분히 좀 가능하다고, 예, 기회가 된다라고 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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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기회가 될 수도 있다.
네. 지금 뭐 요즘에 뭐 유튜브든 어디든 보면은 특히나 이 뭐 좀 뭐 성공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뭐 특히나 부동산도 그렇고 많이 나오는데 뭐 그런 분들 저도 이렇게 뭐 고객분들 만나보면 뭐 다 가만히 간 것 같아도 어, 절대 그냥 <laughs> 가신 분들이 없습니다.
네. 노력이 필요하다.
예, 예, 뭐 지금 이런 말하는 몸테크는 몸테크도 아니고 그냥 하나의 과정일 뿐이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몸테크라 생각하시보다는 그냥 이제 더 좋은 그냥 가정으로 간다라는 마음으로 하시면은 그나마 좀, 예, 스트레스 덜 받고 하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. 과정일 뿐이다. 네. 음. 네. 네. 그리고 또 뭐 아까 앞서 이제 갭 투자나 분양권 얘기하셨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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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그래도 이제 서울 쪽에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, 어, 이제 재개발을 시작을 하려고 하는 구역들은 그런 구역들 중에서 찾아보시면, 어, 그래도 가능한 곳들이 있습니다.
음,
뭐 예를 들자면은 뭐 전농동 지역 또는 뭐 미아동 번동 지역 또는 뭐 신길동 지역, 그 다음에 뭐 응암동 지역, 뭐 이런 비슷한 지역들인데, 어, 이런 지역들 주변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, 이런 지역들 주변이 이제 좀 비슷한 부분들이 일단 노후화된 집들이 많고, 그리고 또 주변으로 인한 재개발들이 활발히 진행되는 곳들입니다.
음. 아, 예. 예. 음. 아, 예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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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런 구역을 찾거나 매물을 찾는 거는 속도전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인터넷에 앉아가지고 어, 찾으면은 분명히 늦습니다.
아, 아, 그래요?
그렇게, 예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, 어, 좀 많은 공부를 하신 다음에, 어, 부지런하게 이렇게 좀 현장들을 좀 다니시면서 좀 열심히 다니시다 보면 그런 구역들도 만날 수 있고 또 적정한 매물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좀 현장으로 좀 많이 다니시기를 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
어떻게 찾아야 돼요? 네, 네, 네. 어, 음, 음,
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무시 아닌 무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.
네, 네.
그렇지만 그런 거에 절대 주눅들지 마시고, 예, 의지를 보여주셔야 됩니다.
아, 예. 의지를, 살겠다는 의지를.
예, 가셔, 예, 예, 가셔서 뭐 이렇게 들어가실 때 이제 뭐, 뭐 이렇게 뭐 비타 그런 거라도 하나씩 들고 들어가시면서, 예, 하시다 보면 또 그 지역에서 또 맞는 이런 중개사무소 소장님들을 만나실 수 있거든요.
음. 아, 예. 비타 땡땡. 음,
그러면 어, 그런 방식대로 현장을 좀 꾸준하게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
예.
네.
수도권 지역으로 좀 넓혀보면, 어, 수도권 지역을 좀 선택을 하실 때는 그래도 뭐 서울과 좀 가까운 지역이나 또는 뭐 교통상, 교통 호재가 있어서 이제 서울과 좀 가까워질, 시, 어, 시간상 서울과 좀 가까워질 지역 위주로 보시면 좋겠고, 지역을 잠깐 또 말씀을 드리면 뭐 남양주나 뭐 의왕이나 뭐 성남이나 이런 비슷한 지역들인데, 어, 수도권 지역은 그래도 가보시면 뭐 일, 이억이면은 재개발을 바라보는 구역들은 물론이고, 어, 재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 구역들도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음, 음. 가까우실, 음, 네. 남양주, 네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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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뭐 아까도 우리가 이제 어쨌든 지금 신혼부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방금 말씀드린 이런 뭐 분양권이라든지 뭐 이런 갭투자라든지 또 지방광역시라든지 재개발이라든지 뭐 이런 지역들 위주로 좀 보시면서 어쨌든 세금과 또 이런 실거주 부분 잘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고, 또 어쨌든 맞벌이를 하실 테니까 요즘엔 대부분 또 자금을 열심히 또 모으시면서 또 그때 그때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움직이시면 향후에는 충분히, 어, 내가 원하는, 어, 내 집을 마련하실 수 있으니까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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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리고 요즘에 아파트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사실 일, 일억, 이억이면 빌라나 뭐 저기 오피스텔, 뭐 도시형 생활숙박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게 조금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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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잘 골라야 된다고들 많이 하는데 어떤 점을 좀 유의해야 할까요?
네, 네, 네. 어, 아무래도 뭐 규제가 이 아파트에만 좀 초점이 갖춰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뭐 규제가 덜한 뭐 빌라나 오피스텔로 이제 좀 많이 풍선 효과가 난다라는 기사들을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, 근데 뭐 이 부분을 떠나서도 이 물건 자체만 보더라도 충분히 돈이 되는 물건입니다.
음, 음,
다만 이제 아파트보다는 개별성이 좀 강한 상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입지라든지 뭐 층이나 향이나 구조나 여러 가지 여건들을 좀 잘 따지셔가지고 이제 하셔야 되거든요.
음, 음, 음,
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이제 빌라 소액 투자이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 부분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
음, 네.
어, 이것도 이제 돈이 됩니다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런 투자가 이제 이 빌라 자체가 어, 자체 개발 호재가 있기보다는 어쨌든 뭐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를 이용해서 전세가 상승이 되면 어, 매매가의 상승을 보고 들어가는 투자고, 빌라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아파트의 대체주택이고 그 투자로 보면은 아파트에 대신하는 이제 대체 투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일반적인 아파트나 이런 재개발에 투자하는 것처럼 뭐 내가 투자한 것 이상의 뭐 큰 수익을 바라시면 안 되고, 그냥 내가 투자한 만큼만 벌어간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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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예를 들면은 뭐 삼천만 원 투자했으면 삼천만 원만 벌어가고, 오천만 원 투자했으면 오천만 원만 벌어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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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이제 물건을 고르셔야 되는데, 그래서 물건을 좀 이제 선택을 하실 때는 일단 투룸을 하시고요.
음,
어, 원룸보다는 투룸이 수요가 많습니다.
아, 예.
어, 이왕이면은 뭐 음, 역세권 쪽으로 준공도 한 오 년이 넘지 않은 좀, 예, 좀 신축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.
음, 음. 신축 좀, 예, 예.
그리고 뭐 당연히, 당연한 얘기겠지만 뭐 층 좋고 뭐 향 좋고 또 구조 좋고 이러면은 이제 가장 또 좋은 이제 투자가 될 수 있겠죠.
음, 음, 음,
그리고 뭐 지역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대체주택 투자고 수요층이 중요하다 보니까 어, 이런 업무단지 지역이나 업무단지 지역 주변 또는 뭐 고가주택 지역 주변으로 어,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어, 그나마 어, 좀 괜찮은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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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예.
네.
어, 뭐 지금은 약간 전세 매매가를 이용한 갭 투자긴 한데 사실 뭐 실거주해서 잠깐 있다가 또 뭐 그런 좋은 지역이라면 팔고 나가도
네. 어, 그렇죠. 뭘, 물론 내가 이제 살다가 이제 뭐 팔고 나가도 되는데, 우리가 이제 뭐 투자의 측면에서 보면 어쨌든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 효과를 내려면, 어, 내가 뭐 예를 들면 빌라 금액을 만 삼억이면 삼억을 다 주고, 어, 나중에 이제 뭐 한 몇천 올라서 나가는 수익률과, 어, 내가 그냥 한 삼천 정도 투자해서 어, 삼천만 원 버는 거하고는 이 투자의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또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, 물론 뭐 말씀하신 것처럼 하실 수도 있지만, 뭐 그래도 이왕 투자로 생각을 하신다면 뭐 그냥 투자로 그냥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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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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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사실 빌라랑 다를 게 없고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빌라 투자를 하는 방법대로 매물 고르시면 됩니다.
음, 음,
뭐 취득하거나 보유 중에서는 오피스텔이 장점이 많습니다.
음,
오피스텔이 전혀 뭐 당첨이 되더라도 이런 뭐 나중에 청약을 하는데 아파트 청약을 에 영향을 주지 않고, 투기 과열지구나 또 청약 과열지구가 아니면 당첨이 되고 나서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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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그래서, 어, 수익이 바로바로 나거든요.
어, 예. 뭐 바로라면 뭐 몇 개월 이내에.
음. 아니죠. 이제 계약을 하고, 계약을 하고 바로 그 다음날 팔아도 됩니다. 실례로, <laughs> 예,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매 제한이 없어서 그런데 당연히 세금은 내야죠.
네. 네.
세금은 내는데 이제 바로 팔 수는 있습니다. 바로 팔 수는 있고, 어, 그래서 뭐 일예로 지난달 같은 경우에도 뭐 부산에서 이제 뭐 했던 이런 오피스텔인데 좀 위치가 좀 괜찮았던 것들은 이제 뭐 프리미엄이 이천, 삼천씩만 붙었거든요.
음, 네. 음. 음. 어.
바로바로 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네.
마지막으로 뭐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으실까요?
어, 마지막으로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지금 뭐 분명합니다.
음.
뭐 지금, 어, 이 몇 년의 시기를 놓치신 분들이나 이제 뭐 부동산에 좀 눈을 뜨셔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이공삼공들이나 어, 분명한 것은 이 내 집 마련을 하기가 힘듭니다.
음. 음. 음.
근데 이제 해야만 합니다.
네. 네. 음.
저기 가서 어떻게 살아, 이걸 어떻게 해라는 보다는 어, 그래도 나는, 어, 나중에 내가 원하는 이런 내 집을 위해서 저런 건 할 수 있어 라고 하시면 이 하나의 그냥 과정이고 지나고 나서 보면 이제 또 경험이 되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절대 뭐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분명히 주변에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성공하신 사례들이 많이 있으니까 갑갑하긴 하지만은 어, 좀 그런 부분들을 좀 떨쳐버리시고 지금부터라도 좀 강력한 이런 긍정적인 생각과 멘탈을 이제 가지시고 임하시면은 충분히, 어, 향후에는 내가 원하는 내 집 마련 가질 수 있으니까, 어, 화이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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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음. 마냥 기다리기보다는 할 수 있는 선에서 좀 기회를 찾아보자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, 네,
네, 모쪼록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
네, 네, 네.
저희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도록, 네, 뵙도록 하겠습니다.
좋은 자리 있었으면 또 불러주시면 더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